안녕하세요. 뚜야예요. 제가 오늘은 다이소에서 4만원을 <laughs> 쓰고 왔습니다. 그냥 이거저거 담다 보니 4만원이 돼서 같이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부터 이제 뜯어보면은 제가 요즘에 이제 스티커를 많이 샀잖아요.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이 앨범을 두 개를 샀었거든요. 근데 좀 모자라가지고 이거 지난번에 두 개 샀었던 거 똑같은 거 하나 더 샀고, 이게 시바견 모양이랑 이 팬더곰 모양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 시국에 시바견은 아닌 것 같아서 이 팬더곰으로 재구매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이런 앨범 모양이고 굉장히 얇아서 잘 찢어져요. 그렇지만 가성비가 <laughs> 좋으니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구매를 했다가 이게 시험 삼아 구매를 했다가 너무 만족스럽고 이제 활용도가 좋아가지고 구매를 한 스티커 보관 파일이에요. 처음부터 이제 스티커를 보관하라고 만든 파일이고 이게 이렇게 A, B 두 개가 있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사러 갔을 때는 두 개가 다 있었는데 오늘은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그냥 이 색깔을 샀었거든요. 사실 이게 <laughs> 디자인은 되게 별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냥 활용도가 좋으니까 저는 사실 이 앞에를 원래 꾸며서 쓸 생각이었어요. 근데 뭐 안 꾸며도 그냥 쓰게 되더라고요. 안에는 이렇게 돼 있고 이 일반적인 화일의 좀 작은 버전입니다. 이게 길어가지고 다 잘 들어가고 좋아요. 이 원래 앨범은 좀 짧은 편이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안 들어가는 실 스티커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두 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다이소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고 있는데 이 모눈종이 노트가 나왔더라고요. 뭐 본인이 꾸미고 싶은 대로 데코도 하고 이 투명 스티커 한 장이 들어있어요. 이걸로 이 앞에 이렇게 데코를 <laughs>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뭐 데코를 할 마음은 크게 없고 이 모눈종이가 갖고 싶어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이제 글씨를 쓸 때 줄이 없으면 글을 잘 못 쓰는 편인데 이제 일자줄은 다꾸할 때 좀 힘들어서 이거를 그냥 속지로 잘라서 붙여도 되고 그냥 이거 자체도 이제 잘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2,000원밖에 안 했어요. 이걸 안에 이렇게 집어넣으면 이것도 이제 스티커 버전이 두 개더라고요. 베이커리 버전이랑 이렇게 약간 학용품 버전이 있었는데 저는 이 우유랑 이 콘플레이크가 너무 귀여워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 이거는 테이블 커버라고 돼 있더라고요. 이게 보면은 크기가 굉장히 커요. 183, 137, 4에서 6인용이라고 적혀있고 이거는 제가 요즘에 이제 다 촬영을 하는데 흰색 천이 없다 보니까 좀 흰색 천을 깔고 촬영하고 싶을 때가 많은데 이제 흰색 천이 나름 구하기가 <laughs> 좀 힘들더라고요. 아, 이게 보니까 이게 재질이 엄청 싼 이유가 있구나. 이게 1,000원이거든요? 이게 1,000원인데 재질이 천이 아니에요. 천이 아니고 약간 요런 비닐 스트? 비닐이에요. 이렇게 비치고, 아, 이건 조금 별로다. 이거는 제가 활용할 때는 그냥 이렇게 겹쳐가지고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냥 큰 종이를 샀다고 생각하지 뭐. 이렇게 이거는 촬영용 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숫자 스티커 두 가지 구매했고요. 이게 숫자 견출지도 작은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작은 거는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0까지 돼 있는 게 아니라 1, 2, 3, 4, 5, 6, 7, 8, 9, 10 하고 막 11, 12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그런 거는 활용하는데 좀 제한이 있어가지고 요거 커다란 거 1, 2, 3, 4, 5, 6, 7, 8, 9, 0까지 있는 거 하나 구매했고, 요거는 이제 작은 제가 바라던 1, 2, 3, 4, 5, 6, 7, 8, 9, 0까지 있는 걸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15장 들어있는 1,000원짜리 이고요. 이거는 9장이나 들어있는 숫자 스티커예요. 여기 은근 막 하트랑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9장이니까 진짜 많이 들어있죠. 그리고 이거는 링 라벨 견출지라고 해서 이게 60 다이어리를 제가 이제 쓰고 있는데 이 60이 은근 잘 찢어지거든요. 그래서 그 찢어지는 데에 이제 붙여주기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딱 떼가지고 붙여주면 돼요. 이 양도 엄청 많이 들어있고 이거 한 장에도 이제 양이 많은데 15장이나 들어있으니까 거의 뭐 평생 쓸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없으면 좀 섭섭한 아이템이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파벳. 제가 이거를 진짜 오랫동안 찾아 헤맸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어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이건 아마 많이 보셨을 그런 일반적인 알파벳 스티커 견출지고요. 이제 제가 활용하고 싶은 그런 스타일은 뒤에 원형 스티커를, 컬러 원형 스티커를 붙이고 그 위에 이걸로 붙여서 좀 이렇게 키치한 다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구매를 하고 싶어서, 그렇게 활용을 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15장이나 들어있는데 1,000원밖에 안 하니까 진짜 싼 거죠. 그리고 이거는 별 스티커. 이것도 제가 최근에 별 스티커를 많이 사가지고 구매할 생각은 없었는데요. 이게 무려 9장이 들어있는데 <laughs> 1,000원밖에 안 하다 보니까 그냥 가성비가 좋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색감이 되게 파스텔 톤이라서 예뻐요. 그래서 사실 이런 별 같은 거는 그냥 다꾸하고 애매한 공간에 막 붙여주면은 되니까 잘 어디에나 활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원형 스티커를 엄청 많이 샀어요. 기존에 이제 제가 가지고 있던 거는 요거. 이거를 이제 제가 거의 다 썼거든요. 처음에 살 때는 아, 이거 어떻게 다 쓰지? 했는데 다 썼어요. 그래서 총 15장 들어있는 이 가성비 갑. 이거는 제가 다꾸 할 때마다 쓰기 때문에 제 다꾸 영상에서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잘 찾아볼 수 있고, 저는 보통 이제 스티커를 붙이기 전에 스티커만 붙이기 좀 그럴 때 이런 커다란 원형 스티커라든지 이런 거 작은 거를 하나 붙여주고 앞에 스티커를 붙여서 좀 더 스티커를 돋보이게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4가지 구매했고요. 이번에 이제 신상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약간 제가 다이소 제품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많이 찾아보는 편인데 요거는 요렇게 엄청 많아. 이것도 15장 들어있고 얘는 약간 재질이 마스킹 테이프 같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엄청 얇아요. 마스킹 테이프 같고 이런 게 또 잘 쓰이니까 이런 애매한 거를 이런 걸 붙이고 제가 앞에 이거를 딱 붙인다는 그런 말이었어요. 다꾸 할 때 바로 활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두 개 있었어요. 요거 색깔이랑 이 색깔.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 색깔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두 개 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지금 원형 이제 스티커를 크기별로 거의 다 모았어요. <laughs> 그런데 이 제일 작은 요게 없더라고요. 이게 지금 진짜 양이 많잖아요. 근데 이게 또 15장이니까 이거도 진짜 거의 평생 쓸 양인 <laughs> 것 같은데 이것도 활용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라벨지를 샀어요. 오피스 라벨인데 저는 사실 원래 이렇게 통으로 돼 있는 라벨지를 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일단 없었고 그래서 그냥 이거라도 사자 하는 심정으로 그냥 샀어요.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게 마테, 무늬가 있는 마테 같은 거를 여기에 붙여가지고 잘라서 스티커처럼 쓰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뭐 그런 건 사실 보통 크기가 작으니까 그냥 이 칸칸 안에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성비 좋은 라벨지 5장에 1,000원이에요. 이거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마테를 좀 이번에 욕심을 내가지고 많이 구매를 했어요. 먼저 이거는 벚꽃 마테. 이거는 떼어 쓰는 마테, 이거는 그냥 쓰는 마테이고, 벚꽃 마테가 다이소에서 산 게 몇 개 있긴 한데 제가 이렇게 넓은 마테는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우주 외계인 마테예요. 제가 이거는 요거 두 개 때문에 구매를 했는데 요거를 이제 쫙 깔고 뭔가 우주같이 별 막 붙여주면서 우주 다꾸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약간 요즘에 관심이 많은 이런 바다 느낌, 하늘 느낌, 물 느낌 이런 거. 제가 요즘 이런 거에 빠져있거든요. 뭔가 감성감성한 느낌? 그래서 구매를 했고, 이거는 이제 홀로그램. 이거는 그냥 기본적으로 필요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다이소에서 처음 봤어요. 이게 이렇게 한 장씩 떼어 쓰는 마스킹 테이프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옷 입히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하나하나 매치를 해서 쓰는 그런 건가 봐요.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다이소 마테치고는 가격이 좀 있는 편인데 그냥 <laughs> 바로 구매를 했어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마스킹 테이프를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이 바다 마테, 요 바다 마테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이 순서대로이고요. 이 제일 위에 하늘 느낌이 바로 이 영롱한 하늘에 갈매기가 날아다니는 이 마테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마테가 바닷속에서 이렇게 사람들이 헤엄치면서 노는 그런 마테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이렇게 모래사장 앞에 파도가 이제 들어오는 그런 마테고요. 마지막 이 하늘색 마테는 여름에 그냥 꾸미기 좋게 이렇게 레터링이 새겨져 있는 마테입니다. 너무 귀엽고 청량한 느낌이 좋아서 여름에 다꾸할 때 쓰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우주마테. 이 우주마테는 제일 위에 게 요 남색. 그냥 진짜 우주우주하죠. 이것만 깔아줘도 엄청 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주황색이 이 우주인들, 우주복 입은 우주인들이 있는 마테. 그리고 요 갈색이 요거랑 이제 이렇게 약간 이어지는 느낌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래서 요거랑 색깔만 다른 버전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요거랑 색깔만 좀 다른 느낌? 물론 여기는 약간 이런 외계인들이 좀 더 추가해 있긴 합니다. 이렇게 우주마테. 그리고 벚꽃마테 보여드릴게요. 봄 벚꽃마테 떼어쓰는 마스킹 테이프 벚꽃마테부터 보여드리자면 이게 이렇게 접착력이 벌써부터 안 좋은 게 눈에 보여요. 지금 붙이자마자 이렇게 되고 있고 이건 좀 별로다. 근데 이제 보시면 이런 감성감성한 느낌, 편지 우표 이런 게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있고 제가 역시 이거 때문에 산 건데 이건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보면은 이렇게 막 벚꽃 아래 이런 거 엄청 무늬도 길고 마음에 들어요. 특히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두 번째 거 마테는 이렇게 오리배 요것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이 마지막 이 벚꽃 마테는 가장 무난한 느낌의 그냥 이러한 마테입니다. 그리고 요거 떼어쓰는 마스킹 테이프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얼굴부터 붙여줬는데요. 표정 <laughs> 너무 귀여워요, 일러스트가. 그쵸? 이렇게 해서 <laughs> 뭔가 옷 입히기 아바타 같은 느낌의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이거를 제가 마음대로 이제 조합을 해서 쓰면 되는 건데 저는 우선 이렇게 조합을 해봤고요. 이게 은근 좀 뭐랄까 <laughs> 잔인해 보여요. 목이랑 떨어져가지고. 근데 너무너무 귀엽고 진짜 이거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러스트도 다 귀여워가지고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홀로그램 테이프는 제가 지금 손으로 잘라서 붙일 수가 없어서 그냥 다들 흔히 아시는 이러한 색감의 홀로그램 테이프니까 요거는 제가 다꾸하면서 활용할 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이거는 다꾸템은 아니고 제가 다꾸 할 때 옆에 놓고 쓰는 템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또 홈카페를 즐겨하기 때문에 이거를 샀어요. 이제 미키 미니 반투명한 컵이에요. 2,000원이고 이제 유리컵인데 딱 잡았을 때 뭔가 그립감도 아주 좋고요. 그냥 투명컵도 팔았는데 제가 요런 거에 한번 아메리카노 담아 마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요거 좋아요. 그리고 제가 또 접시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은데 요게 좀 뭐랄까 빈티지 느낌의 그런 접시더라고요. 3,000원이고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촌스러운 접시라고 그냥 말할 수도 있는 거지만 제가 볼 때 되게 이게 만약 빈티지 샵에 이렇게 DP가 돼 있다 그러면 엄청 비싸게 팔 것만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 오, 이 테이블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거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제 손잡이 화일 케이스를 샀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속지, 60 다이어리 속지 같은 거를 모아둘 데가 마땅치 않더라고요. 막 서랍에 넣어두니까 늘 꺼내서 쓰기도 좀 불편하고 찾는데도 제한이 있어서 이렇게 겉에서 안이 보이는 투명 손잡이 케이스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떡매들도 보관을 하고 60 속지도 보관을 하려고 제일 좀 커다란 걸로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커팅 매트예요. 제가 이 커팅 매트를 구하려고 좀 인터넷도 많이 찾고 그랬었는데 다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포기를 해야 되나 했는데 다이소에 이렇게 큰 사이즈에 미키도 그려져 있는데 3,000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저의 다이소 하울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